이사가 있는 날이고요 그리고 오늘은 그거예요 쿠킹클래스 앤 마사지 받기가 일정으로 있고요 어, 그거는 딱히 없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별거 안 하고 쉬는 일정이 제일 많거든요 아주 좋아하는 날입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 아, 네... 문제가 하나 있는데요 원래 아침에 8시 45분에 쿠킹클래스 예약돼 있는데 제가 놀랍게도 지금 10시 반입니다 어메이징 네, 쿠킹클래스 자체가 아침에 장보고 뭐 하고 열시좀 넘고 이거라서 아 열두 시 반에 끝나는 거라서 절반 정도 된 시점인데 가서 뭐할수 있을지 잘 모르겠거든요. 근데 한번 가보려고요. 이따 봐. 그러면서 술을 다 날려. 예, thank you. Oh, so sorry, sorry, sorry. i m okay. I'm okay. sorry, sorry, sorry. 제가 만든 그런 어리한 게좀 뚜껑이에요. 하겠어요, 이거 지금 여기서 보면 예뻐요. 짬뽕 그러니까 같은 느낌. 색 음. 뭐 네. 많이 올라가요. 편하게. 어 근데 뭐야? 왜 이렇게 잘 나와 네. 오늘? 아... 여기 색감이 다 좋아. 이 모든 색감이 다 좋아요. 여기. 여기 디자인이 좋다. 응. 근데 저기 아, 제가 카톡방에 올리는옆옆 건물이 개패허거든요. 어, 그거 맞아요. 보면서 이게 맞아? 옆옆 건물 가고 <laughs> 이게 맞는 건가? 심지어 현관도 없어. 어, 다 걸맞게 됐죠. 맡겠습니다. 꼬맹공입니다. 아연 직접 만든 거 얼마나 맛있어? 와나 요리 개 잘해. <laughs> 본인 30초도 <정도밖에> 넘은 게안 했거든. <laughs> 그냥 그릇에 담은 거밖에 없긴 했는데 지금까지 먹었던 거 제일 제일 맛이 있 제일 <laughs> 맛있어. 본인이 만들었으니까 살짝 오래 끓여서 그 식맛이 좀 날라갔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별로 안 셔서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다. 어 너무 맛있다. 오던 음, 음. 걸 먹어도 되나? 좋은데? 안 해. 이거? 맛있게 잘 먹었고요. 첫 번째 코스가 끝났고 이제 두 번째 코스인. 타타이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코스인. 스인두 번째 코스스인두 번째 코스인. 두 번째 코스인. 두 번째 코스스인두 번째 코스인. 두스인두 번째 코스인. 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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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째 코스 However you like today I will make it in half make it in half can wow. make it half, half. Make it half. Okay. Oh. mango seed in the middle. Oh. in the center oh. I will cut in one line one line. Oh. Let the knife cut the skin oh. but not get through the skin. Ah. Oh. My right hand side one okay two left hand side one, two. I turn another way one, two. อ่าเล็บ1 2 and 3 alright slowly slowly open up mango flower โอ้โหโอ้โหเอาเช่นแบบ exam โหบ้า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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집에서 밥다해 먹어요. 와 대단하다. 배달 저 이사 온지한1년 됐거든요. 다 번도 안 와. 먹은 거. 와. 우리 요리를 보지. 뭐? So l i 이 e 이지 If you want s i m p l 아, 이번 example. We can 이런 미친 걸 내가 또 해냈어? 말 대단해. c 킹 o k 저 n 젓가락, g 가락아대 to 이다 베트남에서 코코넛 식기를 한번 산 적이 있는데 음. 안 쓰고 o 년도 e h o u 어 e I'm g o i 근데 너무 설탕 많이 넣었다 h o 어 s e I'm going to go to the house. I'm going to 어 o to the house. I'm going t 싫은 건 아닌데 건강에 막 그러네요. 그당 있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laughs> 그 생각 안 하고 그냥 넣었어. 아 그러네요. 아 어, 괜찮아. 하루쯤은. <laughs> 0분 걸으면 돼요. 음, 음 너무 맛있다 역시 다른 조식 이 노리지 못해도 실패하기가 어려운 과정인 거. 다할수 있게. 알싸리, 알리 알리. 고안주요어요

t f o o 로티피나, 로피나 아, e n e m 레이게하 어, 뭐가 어? oh. 짧게 자주 치시는 스타일이시구나. 로티피나, 땡큐 어, uh, 속도 속도 타입. Uh, 속도형 포켓몬. 오. k tasty, t a t y 이 t s very equally. It's a right to the right man. Yeah. And it o e s i time. Okay. Ah, thank you so much. I'm e a h s s taste good. Ah, r o t p n t a s t e g 가서 먹는 건가요? 여기서? 겠다 먹어보겠습니다. 사진 찍고 또 내가 요리를 잘해버렸어. 왜요 아니. 맞지 지 맞잖아요 맞지 지 여기 근데 너무 근본 넘친다 이 여기 실력이 아, 실력이 너무 좋아 먹어볼게요 그전께 먹었던 것 보다 훨씬 더 뭐지? 음, 달라더달데 음, 맛있는데? 훨씬 더걸그도더 걸려도... 더 달고 액젓 맛이라고 약간 음. 좀 아, 적어서 액젓 맛이 잘안 나요 음이잉은 엄청 진해서 그린 파파야 인가 그린 파파야는 고추냉이 맛있던데 꼬뚝 꼬뚝 맛있던데 오메이에 이미 음. 여기 음식이 더 맛있어 여태 먹은 태국 요리 중에 여기 게 제일 맛있어. 태국 태국. 이메오메 쌀. 오 오. 오. 맛 나한테 very good. 떡처럼 나와. h e 오 l o ladies. 음, 그 카레의 향. 그린 카레. 음 갑자기 카레가 됐어. Are you ready, everyone? Ah, you can take your 물체, B, C, 아, Make everything together. 오, 잘 내가 만든 커리 나 e e 해 e r y t h i n g together. I am and then curry. I'm 겠습니다 g to e 어 t that. I'm going to eat that. i 니 going to 어 a t that. I'm going to eat that. I'm going to eat that. 코코넛. o 코코넛 to eat t 좋아해보려고노가하고 있어요 음. 그럴수 없어요 음. 좋아하지않잖 그럴 아시죠? 아, 좋아하세요? 체험은 돼요. 그래요? 네. 아 <laughs> 좋아하는 데좋아하세요체험은 아시죠? 네. 아, 그그래요 계속 좋아하는 사 좋아하는 좋아하는 사람은 아시 아, 아는사 아시죠? 아, 그리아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c 리가 좋아하는 사람은 아시죠? 리고 제가 좋그 와우. 테스팅 이게 미슐랭이지. 아니, 재료도 엄청. 얘도 밥은 잘 거예요, 아까. 아까 수분만 해기니까 네, 맞아요. 일단은 맹고를 한번 먹어보고요. 음, 맛있어. 도 음! 맛있 망고도. 저는 탄이게팅 했으면 먹었죠. 래 와, 망고. 진짜. 맛있 적당히 짜요. 짠기가 있어요? 네. 근데 여기가 진짜 너무 네. 짰어 음음 별로 안 짠데? 그니까 짠기보다 안짜와 어, 너무 맛있다 요거 맛보러 가야겠다 포커싱 유 뭐하는 거야? 아련 카메라가 들어가면 망가져버리는 감소엔 <laughs> 괜찮은데 <사람. 웃음> <laughs> 하나씩 썰어서 그래서 숟가락이구나 이렇게 긁어먹으라고 어 아, 맛있다 와, 상남자 음식 과일이 많아 이렇게 같이 뭘잘어울릴 음, 설탕이 많이 들어가 맛있다 달다 네. 어? 뭐야? <laughs> 꽃꽂으면 그거라도 고른 사람이야 어, 어 언제 꽂았어? 안 어, 보고 말한 거였어 죄송합니 앞에서는 꽃창기만 약처럼 빨고 있고 <laughs> 어이커튼 많이 나와

여기는 숙소로 옮겼고요. 이곳은 네. 이스턴 그랜드 사포 노텔리입니다 아침 맛있게 주셨고 수영장에 왔는데 여기 수영장 뭐, 뷰가 레게노거든요. 뭐. 안 보여드리겠습니다. 드니다 음. 브리즈원. 음. 잘 놀아보겠습니다. 영상 오. 영상. a 코엔도우리로 약간 비오는 경치 n d 띠아 e 되게 좀 한국 길거리 t s h a r 좀 부자 길거리 e t home. I cook y o 길거리 o d y I don't do that. I don't see a police. 호텔 o 이 t s 지하철